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삼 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여섯 시간이 지난 제구 시에 숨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음에 이르시게 된 그 순간 이 땅에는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는 초자연적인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곁에서 지켜보던 사람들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으실 때부터 그 옆에서 모든 것을 지켜보고 또한 예수님께 채찍질을 가하고 골고다 언덕으로 십자가를 지게 가게 하고 십자가에 못 박는 것까지 모든 것을 직접 지휘하던 백부장이 예수님께서 숨지신 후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했던 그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을 향해서 정녕 의인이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그는 이후에 복음 전도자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순교하기까지 복음을 위해 헌신한 사람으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구경하던 무리들에게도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예루살렘에서부터 예수님의 십자가 행렬을 따라오던 그들은 상당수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던 자들이었습니다. 또 얼마의 사람들은 유명한 죄수인 예수의 죽음을 바라보면서 그 된 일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인가 호기심을 가지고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또한 그 된 일을 보고 자신들의 행한 일에 대해 가슴을 치며 통곡하며 돌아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여일 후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며 세례를 받아 성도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그 된 일, 즉 십자가의 능력을 통한 놀라운 변화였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속에는 그들 외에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본문 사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당하시는 그 자리에는 그 모든 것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을 알고 있던 사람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뿔뿔이 흩어졌지만 이들은 십자가 처형 자리까지 따라와 멀리서 예수님의 처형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본문 속 우리말로 아는 자들로 번역된 헬라어상의 뜻은 단순히 아는 사람들이라는 의미를 넘어서서 친구들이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들을 예수님의 친척이거나 친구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구체적으로 누구인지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한편 본문 속의 여자들에 대해서는 갈릴리에서부터 지금까지 예수님을 따라온 여자들이라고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녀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여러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같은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에서는 그녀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또 세베대 아들들의 어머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 절 사십일 절에서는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라는 구체적인 이름과 이들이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섬겼던 자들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또 그들 외에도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많은 여자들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는데, 이들에 대해서는 지나온 팔 장 이 절 삼 절 말씀을 통해 본 것과 같이 막달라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 그리고 수산나 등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의아한 것은 오늘 본문 속에 있는 이들이 예수님의 죽음을 바라봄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반응도 나타내고 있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방인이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직접적인 관련이 있던 백부장도 예수님을 정녕 의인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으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외치거나 호기심으로 예수님의 처형장까지 따라온 사람들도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 후 가슴을 치며 후회와 한탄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섬겼던 그들이 그 죽으심 앞에 어떠한 반응도 보이지 않다는 겁니다. 그 누구보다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큰 애통과 슬픔과 통곡으로 큰 절망으로 나아갔어야 할 그들이지만 그들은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담담하게, 어찌 보면 무덤덤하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사실을 받아들이고 있는 듯한 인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체 이들이 왜 이와 같은 반응을 보이는 것인지 우리는 그 이유를 골고다 언덕을 오르실 때 광경에 대해 기록하고 있는 이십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본문 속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의 뒤를 따르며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들은 두말할 것도 없이 오늘 본문 속의 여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본문 속 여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다는 그 사실 때문에 가슴을 치며 슬피 울고 골고다를 향하시는 주님의 뒤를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녀들을 되돌아보시며 주님께서는 나를 위하여 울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들에게 나를 위하여 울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의 죽음이 울 일이 아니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이었습니다. 외형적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는 사건은 모두가 슬퍼하고 고통스러워하기에 충분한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제껏 수없이 많이 밝힌 바와 같이 주님의 죽으심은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이며 나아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인류의 구원주가 되시기 위한 과정이라는 사실을 그들이 기억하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고통의 순간에도 뒤를 돌아보시며 그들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더 나아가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을 바라볼 것을 요구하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이와 같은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는 그들은 다른 무리들처럼 가슴을 치며 애통해하지 않습니다. 자신들이 사랑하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어가는 이 과정이 너무나 참혹하여서 십자가 밑에서 가까이에서 볼 수는 없지만 멀리 서서 주님의 대속의 죽음을 지켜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본문 속에 보다라는 단어의 원어상의 뜻은 단지 눈에 보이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주목하여 가치가 있는 것, 그 의미를 찾기 위해 유심히 살펴보는 것을 형상한 단어입니다. 또한 서서라는 단어는 미완료 과거 시제로서 그들이 오랜 시간 그곳에 서서 그 모든 의미와 그 가치를 알기 위해 지켜보기 위해 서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결국 믿음으로 이 사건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고 믿음 안에서 그 가치와 의미를 찾기 위해 그들이 이처럼 바라보고 있었던 것임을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들이 결국 누가 되었습니까? 모두는 아니지만 그들 가운데 부활의 첫 번째 목격자가 있었으며 그는 첫 번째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대부분은 승천하시는 주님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신 바대로 성령님을 기다리기 위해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마가의 다락방에 있었던 백이십여 명의 성도 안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그곳에서 오순절날 성령 강림을 경험하게 되었고 그들은 초대교회의 근간이 되었으며 온 인류를 복음화하는 일에 헌신했던 원동력이 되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속 사람들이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에 주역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들도 그들처럼 주님의 나라를 위한 주역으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본문 사십구 절에 기록된 그들에 대한 기록을 통해서 그 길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 먼저 우리는 예수님을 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본문 속 안다는 것은 단지 지식과 정보를 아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친구라 불려질 정도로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그분과 깊은 영적 교제를 해가며 그 안에서 신뢰와 우정이 형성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아는 자, 예수님의 친구로서의 모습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종되었던 우리들을 예수님은 친구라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들은 모든 것을 그들에게 알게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나의 친구라면 내가 명한 대로 행하라고 그들에게 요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친구된 우리들은 오늘도 나를 친구라 불러주시는 주님과의 더 깊은 영적 교제를 통해 그분을 우리를 향하신 더 크신 사랑과 은혜를 깊이 알아가며 주님께서 명하신 그 뜻대로 살아감으로 예수님을 아는 자, 예수님을 친구로 인정받는 자가 되어야 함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만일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고 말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안다라는 생각 속에 살아갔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만나는 날 주님으로부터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라는 책망을 듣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더욱 알아가기 위해 힘써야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예수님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안다라는 착각과 교만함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지식적으로 또한 정보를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 누구보다도 잘 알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앎이 주님과의 영적 교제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 앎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실현되어지지 않는다면 결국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그와 같은 책망을 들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상기하며 우리는 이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주님과 더불어 온전한 주님을 아는 자, 주님의 친구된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결단해야 함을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께서 예수님을 아는 자, 예수님의 친구된 자로서의 합당한 모습을 지닐 수 있도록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더 귀한 은혜 속에, 더 크신 사랑 속에 거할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 안에 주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인들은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 예루살렘까지 올라왔고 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현장에까지 나와 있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그 여인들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지금까지 한순간도 빠지지 아니하고 주님을 따르는 일을 멈추지 아니하고 이 자리까지 와 있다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일시적이었습니다. 자신들의 필요에 따라 주님을 따르기도 했지만 그 필요가 사라지게 되었을 때 그들 모두는 주님을 따르는 것을 멈춰섰습니다. 심지어 제자들까지 그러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분이 날 위해 걸어가 주신 그 걸음걸음, 그 족적을 따라 주님을 따라가는 삶이 우리 안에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걸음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 매 순간 노력하면서 그 길이 비록 험하고 그 길이 비록 우리에겐 힘든 길일지 모르지만 그 걸음을 멈추지 않고 따라가게 될 때 그 끝에 기다리고 있는 십자가 사랑 안에 우리는 거할 수 있으며 그 끝에서 우리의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구원을 허락해 주시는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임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만난 후 주님을 따르기를 멈추지 않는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과의 그 인격적인 만남이 일평생토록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의 그 뒤를 따르는 일을 멈추지 아니하고 계속되어지는 그것이 우리에겐 십자가의 자리요, 그것이 우리에겐 희생의 자리일지 모르지만 그 안에서 경험하게 될 십자가 사랑을 바라보면서 영생과 구원을 기대하면서 주님, 주님을 따르는 온전한 믿음의 삶으로 여러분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들은 멀리 서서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단순히 자신들의 두 눈에 비춰진 광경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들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의미와 가치를 찾기 위해 유심히 자세히 그런 주목하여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만일 그러지 않았더라면 그들은 다른 무리들과 똑같이 가슴을 치며 애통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안에서, 믿음 안에서 이 모든 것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십자가 너머에 있는 부활을 바라볼 수 있었고 십자가 너머에 있는 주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었기에 그들은 슬퍼함과 애통함 대신 그 모든 것을 묵묵하게 바라볼 수 있는 영적 사람들이 되었음을 말씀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 따라서 그 눈은 결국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은 부활의 증인으로 그리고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승화되었음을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시선 끝에 주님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시선 끝에 주님이 날 위해 달려주신 십자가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어떤 것을 하든지 그 끝에 주님이 계시고 십자가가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부활의 주님을 만날 것이고 날마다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이룰 수 있음을 우리는 또한 기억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돌아오는 수요일은 재수요일, 즉 사순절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사순절이란 부활절 이전 육 주 동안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고난당하신 것을 묵상하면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한 우리의 그릇된 삶을 하나님 앞에 참회하는 절기입니다. 사순절이 시작되는 지금 이 시간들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시길 원하십니까? 혹시 사순절이 언제인지도 알지 못한 채 그저 시간의 흐름 속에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아닙니까? 저 여러분 모두가 오늘 본문 속 멀리 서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목도하는, 그리고 결국 부활의 주님을 만났던 예수님을 아는 자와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온 여인들의 신앙의 모습을 본받음으로 저 여러분이 부활의 아침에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 무엇보다 우리의 친구 되어 주시기 위해 찾아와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 속에 영접하고 그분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며 그분과 교제함으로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다시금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만이라도 하루하루 매순간 주님이 날 위해 걸어가신 그 걸음걸음, 날 위해 걸어가 주신 그 사랑의 걸음을 우리 모두가 다시금 되짚어봄으로 우리 또한 그 뒤를 따르기를 멈추지 않고 골고다 언덕이 십자가의 자리, 부활의 자리에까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과 용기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만이라도 우리의 두 시선 끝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가 보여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함으로 우리 모두가 부활의 목격자와 증인이 되어지고 성령의 임재하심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님의 사람들로 세워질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오늘 이곳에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